안녕하세요, REALIT입니다. 오늘은 키보드를 하나 가져왔어요. 키보드 리뷰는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제품은 로지텍 K835 TKL 텐키리스 키보드고요. TTC 적축 모델입니다. 지금 막 새 제품을 뜯는 것은 아니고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요. 제가 사용해본 후기를 한번 공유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로지텍 제품군 특성상 앞에 이렇게 K가 붙는 모델은 gaming이나 전문가용이 아닌 일반 사용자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일반 가정용이나 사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패키지는 로지텍답게 그냥 굉장히 깔끔하고 하나 알아둬야 될 게 가격입니다. 이게 로지텍 기계식 키보드임에도 63,000원, 4,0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굉장히 저가형, 보급형으로 나왔다고 이해하면 돼요. 구성품은 이 키보드 본체랑 그냥 종이 설명서 이렇게 있는데 기계식 키보드임에도 불구하고 키캡 리무버도 없고 심지어 먼지 유입을 막아주는 플라스틱 커버도 없습니다. 이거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엄청 저가형으로 나오는 제품에도 리무버나 커버 정도는 좀 싼티가 나더라도 넣어주는데 이런 걸 안 챙겨주니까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럼 이제 키보드를 조금 더 살펴볼게요. 먼저 외형적인 부분을 보면 컬러는 그래파이트와 오프화이트가 있고 제가 사용 중인 건 보시다시피 그래파이트 색상입니다. 모델명에 TKL이라는 단어가 붙듯이 우측에 숫자 키가 없는 텐키리스 제품이고요. 소재는 알루미늄이 사용됐습니다. 근데 이 전체에 알루미늄이 적용된 게 아니라 이 상단 일부분만 알루미늄이고 그 아래로는 플라스틱이에요. 이렇게 보면 이쪽에 알루미늄 처리가 되어 있고 이 아래는 플라스틱입니다. 무게는 650g으로 비교적 가벼운 편인데 들고 다닐 키보드는 아니라서 사실 무게가 가볍고 무겁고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케이블은 약간 우측으로 치우쳐져 있고 길이는 1.5m 길이의 케이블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달려 있네요. 그 외의 특징은 높이 조절 1단으로만 가능합니다. 이 로지텍 K835 TKL이 전체적인 키 배열이 조금 독특해요. 우측 상단에 보통 있는 print screen, scroll lock, pause 키를 요 insert, home, page up 이쪽에 일체화시켜서 function 키와 함께 사용하도록 이렇게 배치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기존의 이 공간은 두 개의 인디케이터와 로지텍 로고로 대체했습니다. 제가 이 세 개의 키를 잘 활용하지는 않아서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었는데 인디케이터나 로고는 이 아래쪽 공간이나 측면에도 넣을 수 있었는데 굳이 이렇게 해야 했나 하는 생각은 좀 들어요. 그리고 가장 하단 배열을 보면 정말 예전에 나오던 것처럼 한자 키와 한영 키가 이렇게 독립적인 형태로 있어요. 이렇게 조금 가까이 보면 한자와 한영이 있죠. 스페이스바 길이가 조금 짧아요. 이것도 그냥 대세를 따라서 만들었다면 키캡 놀이도 아무런 제한 없이 할 수 있고 더 보편적인 느낌이라 좋았을 텐데 왜 굳이 이런 선택을 했는지 약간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바로 이 키캡 각인이었는데요.
이게 이중사출이나 레이저 각인 이런 거 없이 그냥 실크 인쇄가 사용됐습니다. 구형 membrane 키보드 각인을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솔직히 사용하다 보면 금방 지워질 수 있거든요. 이게 형광등 아래에서 보면 뭔가 각인이 됐다는 느낌보다는 스티커를 부착한 느낌이 강합니다. 유독 이 각인 부분에 반사가 되기도 하고요. 다른 부분은 로지텍에서 이 정도 가격에 출시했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용서가 되는데 이 실크 인쇄는 차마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조금 선을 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게이밍 제품이 아닌 만큼 RGB나 백라이트 조명은 없습니다. 디자인이나 외형적인 요소에서는 아쉬운 부분, 실망한 부분도 있었는데 타건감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TTC 적축이 사용되면서 우선 통울림이 거의 없었고 서걱서걱 하는 느낌이 손에 딱 잡히면서 좋았어요. 적축인 만큼 키압도 가벼운 편입니다. 근데 이 적축임에도 소음은 조금 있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주력으로 사용했던 이 레오폴드 FC750R 적축이랑 나란히 타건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두 키보드를 나란히 타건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녹음된 소리이기 때문에 실제와는 약간 차이가 있겠지만 타건음은 TTC 적축이 미세하게나마 더 시끄러웠습니다. 이 레오폴드 적축 타건음이 약간 가는 소리로 소음이 발생한다고 하면 이 로지텍 K835 TKL은 조금 더 철컥철컥하는 묵직한 소음에 가까워요. 집이나 조금 자유분방한 사무실에서는 문제가 없겠지만 사무실 분위기가 정숙함을 지켜야 한다면 약간 시끄러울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적축과 갈축 사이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느낌이 오묘하네요. 하지만 타건감은 마음에 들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정리해보면 키 배열이나 키캡 각인 그리고 구성품은 조금 아쉬웠고 타건감은 괜찮았다. 6만원대 기계식 키보드인데 로지텍이라는 브랜드 value를 생각해보면 나쁘지는 않다. 하지만 그만큼 이 가격대로 선택할 수 있는 다른 브랜드 제품도 다양해서 이제 기계식 키보드에 입문하려는 것인지, 게이밍이나 사무용 등 어떤 용도로 사용할 목적인지 잘 고려해보고 본인의 취향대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